아주 먼 옛날 한반도 동남쪽에 자리 잡은 나라 사로국이 있었습니다. 백성들은 서로 도우며 평화롭게 살았지만 나라는 아직 큰 날개를 펴지 못하고 있었지요. 바로 그때 깊은 생각과 큰 꿈을 가진 새로운 지도자 지증마립간이 나라를 이끌게 되었습니다. 지증마립간은 밤낮으로 고민에 잠겼습니다. 우리 사로국은 점점 강해지고 있는데 어째서 이름과 제도는 옛 모습에 머물러 있는가? 더 큰 그릇을 준비해야 할 때다. 그는 나라의 가장 지혜로운 신하들을 불렀습니다. 그 중에는 경험 많고 현명한 늙은 신하 이사부가 있었고 패기 넘치는 젊은 신하도 있었습니다. 경들이여, 우리나라가 더 높이 날아오르려면 무엇이 필요하겠소? 늙은 신하 이사부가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전하, 덕업이 날로 새로워지고 사방을 아우른다는 뜻을 담아 나라 이름을 신라 신라로 정하는 것이 어떻겠사옵니까? 새로운 이름은 백성들의 마음에 새로운 희망을 심어줄 것입니다. 왕은 이사부의 말에 크게 공감했습니다. 참으로 좋은 생각이요. 덕업일신 망라사방. 이제부터 우리나라의 이름은 신라다. 왕의 목소리에는 새로운 시대를 열겠다는 굳은 결의가 담겨 있었습니다. 왕의 고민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나라의 이름은 새로워졌으나 지도자를 부르는 마립간이라는 칭호는 아직 부족한 듯하오. 나라의 기틀을 바로 세울 강력한 권위가 필요하오. 그때 젊은 신하가 용기를 내어 말했습니다. 전하, 이제는 하늘의 뜻을 받아 나라를 다스리는 유일한 존재라는 의미의 왕왕이라는 칭호를 사용하실 때이옵니다. 지증마립간은 크게 기뻐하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옳소, 이제 나는 사로국의 마립간이 아니라 신라의 첫 번째 왕이다. 이로써 지증왕이 탄생했습니다. 새로운 나라 이름 신라와 왕의 칭호는 온 나라에 널리 알려졌습니다. 백성들은 처음에는 어색해했지만 곧 새로운 이름에 담긴 희망을 느끼며 기뻐했습니다. 지증왕의 개혁은 계속되었습니다. 백성들의 삶이 풍요로워져야 나라가 강해지는 법. 힘센 소를 이용해 밭을 가는 우경을 널리 알려 농사에 힘을 보태도록 하라. 농부들은 처음에는 소를 다루는 것을 힘들어했지만 곧 우경 덕분에 농사일이 훨씬 수월해졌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쟁기는 더 깊이 땅을 갈았고 사람들의 이마에는 땀 대신 미소가 번졌습니다. 그해 가을, 신라에는 황금빛 물결이 넘실거렸습니다. 창고마다 수확한 곡식이 산더미처럼 쌓였고 사람들의 얼굴에는 풍요로운 결실에 대한 감사와 기쁨이 가득했습니다. 지증왕은 수도의 동시라는 큰 시장을 열었습니다. 나라 안팎에 신기한 물건들이 모여들었고 사람들은 필요한 것을 사고 팔며 서로 소통했습니다. 시장은 언제나 활기로 가득 찼습니다.
또한 나라를 여러 개의 주와 군으로 나누어 다스리는 제도를 정비했습니다. 신라는 이제 더 체계적이고 효율적인 국가의 모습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지증왕은 장군 이사부에게 명하여 동쪽 바다 건너 우산국을 신라의 땅으로 만들었습니다. 이로써 신라의 힘은 바다 너머까지 뻗어나가게 되었습니다. 지증왕은 나라 곳곳에서 순장, 즉 사람을 함께 묻는 슬픈 장례 풍습을 금지시켰습니다. 사람의 목숨보다 귀한 것은 없다. 이제부터는 흙으로 만든 인형을 대신 사용하라. 왕의 따뜻한 마음은 백성들의 눈물을 닦아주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신라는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강하고 질서 있는 나라로 성장했습니다. 백성들의 삶은 안정되고 문화는 더욱 풍성해졌습니다. 지증왕이 닦아놓은 튼튼한 기반 위에서 신라는 더욱 크게 발전했습니다. 뒤를 이은 법흥왕은 율령을 반포했고 진흥왕은 영토를 크게 넓히며 삼국 통일의 꿈을 키워나갔습니다. 진흥왕이 용맹한 장군과 함께 말을 타고 언덕 위에서 멀리 넓어진 신라의 영토를 바라보고 있다. 그들의 모습에서 강한 자신감이 느껴진다. 이름과 칭호를 바꾸는 작은 시작처럼 보였지만 그것은 신라가 천년 왕국으로 나아가는 위대한 첫걸음이었습니다. 지증왕의 지혜와 용기는 신라의 미래를 밝히는 등불이 되었습니다. 서기 오백삼 년을 전후한 지증왕의 개혁은 신라가 중앙집권적 고대 국가 체제를 완성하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습니다. 사로국에서 신라로, 마립간에서 왕으로의 변화는 단순한 이름 바꾸기가 아니었습니다. 이는 국가의 정체성을 확립하고 왕권을 강화하여 훗날 삼국통일의 주역으로 성장하는 튼튼한 발판을 마련한 역사적인 대전환이었습니다. 지증왕의 개혁은 미래를 내다보는 리더의 비전이 나라의 운명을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소중한 교훈입니다.